할렐루야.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은 Made in God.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갖추어야 할 이 경건의 모습은 과연 무엇일까요? 자, 그렇다면 먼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잘 예배를 드릴 수 있는가? 예배는요, 은혜에 대한 감사로 드리셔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. 또 우리의 삶의 요소 요소마다의 각종 사고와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신, 우리를 보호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, 우리의 가정의 모든 식구들을 지켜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. 저는 오늘 이 예배가 우리 모두에게 은혜에 대한 감사가 충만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또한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잘 드릴 수가 있는가? 반드시 그 예배에 드림의 헌신이 있으셔야 합니다. 받는 시간이 아닙니다. 예배는 잘 보는 것이 아닙니다. 예배는 드리시는 거예요. 여러분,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는 것이 예배이십니다. 그 하나님께 아무리 많은 것을 드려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. 왜요? 하나님이 주셨으니까. 오직 우리의 입술에는 감사밖에 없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마지막, 반드시 예배를 드린 후에는요, 변화가 일어나셔야 합니다. 여러분 기억해 주셔야 돼요. 예배를 드리는 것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. 예배를 드리고 변화를 받아야 축복이 임한다는 거예요. 바라기는 저에게도 또 우리 금촌중앙침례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여러분 이렇게 예배를 통한 변화가 나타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예배 후에 달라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여러분의 예배에는 내가 받은 그 십자가 대속의 은혜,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감사함이 충만한 예배가 다 되시길, 주님의 은혜가 내 삶의 전부입니다. 나는 은혜로 살아갑니다. 그리고 Made in God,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십시오. 예배를 드리셔도 여러분 거기서 끝나시면 안 되죠. 예배를 드리셨다면 변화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변화받을 것을 하나님 앞에 결단해 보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, 제가 말씀대로 이렇게 한번 살아내 보겠습니다. 하나님, 제가 많은 변화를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이번 한 주에 이거 하나만큼은 하나님 앞에 좀 변화해 보겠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감격과 감사가 늘 우리 교회 모든 예배 가운데 충만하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